안녕하세요. 네, 6시 내다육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희성이에요. 희성. 진짜 별처럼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햇빛을 보면 정말 금세 빨개져서 너무나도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탑돌이 아이들 중에 가장 얼굴 모습이 가장 작은 아이예요. 희성이라는 그 이름 자체에 성자가 별성자를 쓰고 있어요. 별처럼 정말 생긴 아이여가지고 이 희성이라는 아이를 이제 이름을 불리우는데요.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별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뭐 언성, 또 뭐 성을려, 십자성 뭐 요런 아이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별 모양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짠! 아, 진짜 아직은 초록하지만 꽃다발처럼 너무 예쁘지요. 제가 다육 생활을 처음 시작을 했던 계기가 바로 이 희성입니다. 제가 어떤 가을날에 이 희성을 처음 봤는데 가을에는 정말 빨개지는 아이거든요. 지금도 이제 햇빛이 좋은 날 이제 밖에 나가면 또 지금하고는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는 빨강색으로 변하는데, 이 희성이 얼마나 예쁘던지 제가 이 희성을 시작으로 해서 다육이를 정말 본격적으로 취미생활을 시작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해마다 이렇게 좀 봄이나 가을쯤에 농장에 가서 희성이 많으면 집에서 희성을 여러 개를 키우고 있음에도 희성을 그렇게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이제 농장에서 사가지고 온 희성인데요. 그 세포트를 지금 제가 다 뿌리를 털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오늘 제가 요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하는데요. 심어주고 나서 또 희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먼저 요 아이를 좀 예쁘게 꽃다발처럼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요 희성을 예쁘게 심어 주었습니다. 늘 조금 초록한 감을 가지고 있고 또 물이 들 때는 정말 얼굴이 빨개지는 아이여서 저는 이 초록한 걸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대비가 될 수 있도록 어두운 색깔의 화분에다가 심어 주었어요. 이 희성은 진짜 말 그대로 정말 별처럼 물이 드는 아이여가지고요. 이렇게 얼굴을 가까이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굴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벌써 약간 물이 든 아이들이 있죠? 예, 요렇게 라인이 빨개지면서 아주 아주 얼굴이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탑을 쌓으면서 층층이 잎장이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가을에 정말 많이 성장을 잘하는, 봄, 가을에 성장을 많이 해서 지금 아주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시기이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가 되면서 밑에 있는 잎장들이 이렇게 하엽이 지면서 성장을 하는 키가 크는 아이예요. 그래서 오래 키우다 보면 이 밑에 있는 목대 부분에 하엽이 굉장히 많이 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엽이 어느 정도 지면 새롭게 분갈이가 꼭 필요한 아이 중에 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대가 목질화가 되는 걸 너무 빨리 이렇게 조금 속도를 좀 느리게 하려면 아무래도 조금 물의 양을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좀 쭈글거림이 있다면 물을 좀 듬뿍 줘서 통통한 모양으로 키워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이 좀 많이 고프면 밑에 있는 그 잎장들이 금방 하엽을 또 지고 목대가 금방 만들어지기 때문에 예뻐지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물을 좀 충분히 주면서 햇빛도 잘 보여주시면 아주 아주 예쁘고 통통하고 정말 아주 정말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성장을 하는 아이고요. 잎꽂이가 거의 잘 되지 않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잎을 위로 위로 탑돌이처럼 성장을 하면 나중에 그 가지를 잘라서 심어주시면 그 가지 뿌리에서 뿌리가 잘 나옵니다. 요 지금 희성 아이들이요, 제가 다 가지를 잘라서 심어준 아이들이에요. 지금 개체가 다 다른 아이들이거든요. 한 몸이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많이 자란 아이들을 잘라서 심어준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잘라준 부분에서는 또 얼굴이 두 개가 나오고 세 개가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이렇게 풍성하고 예쁘게 키울 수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쁘네요. 저는 요 희성을 좀 많이 키우고 있는데 이게 뭐 가족들이나 친척들이 집에 와서 다육이 구경할 때 선물을 하나씩 드리는데요. 그때마다 다들 좋아하시는 게 요 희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추천할 만도 한 게 다육이를 좀 잘 모르는 분들도 이 희성은 어렵지 않게 좀 키울 수 있는 아이고요.
좀 햇빛이 부족한 아파트에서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네, 키울 수 있는 아이여서 혹시라도 영상을 보면서 이제 다육생활을 하고 이제 계시거나 조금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 그리고 햇빛이 좀 부족한 공간에서 키울 만한 다육이를 찾으신다면 저는 이런 희성 혹은 언성 이런 아이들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아유, 이제 햇빛이 많아지는 날이면 아주 아주 빨갛게 물이 들면서 예뻐질 듯 합니다. 또 물이 드는 아이들도 제가 네, 영상에 담아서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우, 진짜 언제 봐도 너무너무 예뻐요. 네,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희성을 키우고 계실까요? 네, 많이 많이 또 그 밴드 안에서도 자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6시 내다육 밴드에 오셔서 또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또 희성이 있다면 많이 많이 또 소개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오늘은 희성이었습니다.